안녕하세요. 영화 만드는 정하림입니다. 이번에는 소니 알엑스 원알의 그 컨트롤 조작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카메라의 조작부가 대부분 다 오른쪽에 몰려 있습니다. 뭐 상, 그 상단에 있는 뭐 저기 메뉴 다이얼 하고 메인 다이얼하고 뭐 저기 노출 조정하는 다이얼, 셔터, 뭐 릴리즈 역할까지 하고 command 버튼까지 있고, 그 외에 뭐 그 조작 다이얼, 그리고 multi selector 회전이 되는, 그다음에 뭐 에프엠 버튼, 메뉴 버튼, 삭제 버튼, 재생 버튼 다 오른쪽에 몰려 있어가지고 이 오른손 한 손을 다 카메라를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왼손은 이 기본으로 달려있는 칼자이즈 렌즈 조작부를 조작을 하게 돼 있어서 두 손 다 촬영을 할 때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. 일단 한번 살짝 켜보죠. 키면은 일단 뭐 메뉴를 조작하는 다이얼하고, 그리고 이게 그 조작부를 최대한 줄이다 보니까는 이 컴, 그 커스텀 메뉴 다이얼을, 커스텀 메뉴 버튼을 따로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걸 딱 누르면은 일단은 뭐 감도를 조정하게끔 되어 있는데, 이거를 메뉴로 가서 바꾸면은 이렇게 C 버튼이라고 따로 지정이 되는데, 뭐 감도, 직광 모드, 플래시 보정, 화이트 밸런스, 뭐 굉장히 다양한 걸 이렇게 지정을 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자기가 직접 많이 사용하는 뭔가 카메라 그 메뉴가 있다면은 여기다가 놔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한번 바꿔보죠. 드라이브 모드로 한번 놓고 해야겠습니다. 그러면은 아까는 감도였는데 이번에는 이걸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로 변경이 돼서 조작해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 외에 이렇게 다이얼이 또 하나 이렇게 숨겨져 있어서 음 뭐 사진을 촬영한 사진을 한번 볼 때 이런 진짜 저는 처음 봤을 때 이게 약간 command 다이얼 두 개 역할을 해가지고 막 할 줄 알았는데, 이건 그냥 순전히 그냥 순수하게 노출만 조정을 할 수 있고요. 이 selector 부분이 회전이 돼가지고 이 두 개가 그 두 개의 듀얼 다이얼 역할을 해서 굉장히 편한 조작이 가능하게끔 해줍니다. 이거 캐논이 뭐라고 안 하나 모르겠네요. 하여튼 뭐 일단은 풀 프레임 카메라라고 해도 기본은 이게 컴팩트 카메라이기 때문에 카메라를 만지는 맛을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 이 카메라를 좀 더 쉽게 조작을 할 수 있게끔 일반 사용자들을 위한 배려를 한 모습이 돋보였습니다.